뒤뜰에 앉아서 조선일보에서 정치부 법조도 오래 하신 선배 만났는데 지금 이제 그럼 단일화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김문수 후보가 친윤 다 정리하고 윤석열 전 대표와 이렇게 윤석열 전 대통령과 선을 쫙 그으면서 단일화를 하자고 제안을 하면 이제 명분이 없어질 거다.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선 후퇴 플러스 총선 불출마 이게 선포가 된다고 한다면 근데 이재명 아니 이재명 저 이준석 후보가 약간 그러면 생각 좀 해볼게요 이 정도로 나올까봐 그분들은 정치 생명 내놓고 하는 건데 그럴까봐 조금 그런 게 있지 않을까?
네, 친윤. 네. 네네. 네. 가능할까요?
아, 쉽지 않다고 봅니다.
마지막 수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김문수 후보가 국민의힘에서 예를 들어서 지금 민주당의 이재명 후보 정도의 어떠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거나 그립력을 가지고 있으면 그게 가능할 방법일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잖아요.
그게 마지막 수고. 네. 네네. 네네네. 네네네.
김문수 후보가 어떤 당내에서 어떤 뭐 그립감이 그렇게 센 편도 아니고 누구 어떤 의원한테 당신 불출마하시오 아니면 이선 후퇴하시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거든요. 오히려 진짜 이건 소위 우리가 친윤들이
네.
스스로 이건 좀 정리를 해야 될 문제이기도 한데 그러기는 쉽진 않을 것 같다.
네. 그럼, 네.
근데 궁즉통이라 그러잖아요.
네,
정말 궁하고 절박하면 결국은 뭔가 통하는
아.
네, 네, 네,
묘수를 찾아내거나 뭔가 뚫고 나갈 길을 찾는다고 하는데 사실은 국민의힘 또 김문수 후보나 국민의힘이 불과 지지난주 언저리만 하더라도 이길 생각은 있는 거야. 그냥 이러다가 무난하게 지겠다고 생각하는 거 아니야
음.
네, 맞아요.
라고 보였는데 어쨌든 최근에는 이게 뭔가 분위기도 조금 바뀌었고 이제 정말 절박하게 이겨보고 싶다라는 게 느껴지거든요.
<laughs> 예, 약간, 네,
그렇다면 정말 절박하게 생각한다면 지금으로선 도저히 잘 안 보이지만 이준석 후보가 도저히 거절하기 힘든 어떤 제안이나 힘든 상황을 만들어서 어떻게 보면 정말 극적인 정말 드라마틱한 누구도 생각 못했던 단일화의 이 혈자리가 뚫릴 수도 있다. 이 가능성은 우리가 아직 배제는 못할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 이렇게 다들 아, 이건 끝났다, 안 될 거야.
아.
뭐 세 명 해서 어떻게 요행을 바라야지 라고 하다가 만약에 극적인 단일화가 되면 가능성이 낮아서 그렇지 된다면 사실은 효과는 더 배가 될 수도 있죠.
그렇죠. 어, 아니,
된다면.
음.
그리고 그게 상대방이 이제 과거에 안철수 후보 같으면 어떠한 그 본인의 단일화 희생을 뭔가 이렇게 폭발력 있게 살리지를 못했단 말이에요.
예.
네, 네,
예, 예.
근데 아마 이준석 후보라고 한다면 뭐 충분히 살리고도 남지 않을까.
네.
그러니까 안 하면 안 했지 하면 화끈하게 하겠죠.
예, 예, 예.
예, 예,
저는 뭐 그런 기획에 있어서는 뭐 누구보다도 뭐 탁월한 사람이기 때문에
맞아, 맞아, 맞아. 음. 폭발적으로.
예.
예, 저는 뭐 그건 의심치 않은데 <laughs> 근데 그거 하기
그쵸. 오늘 내일.
그러니까 <laughs> 길이 너무 좁아 보여서 참 쉽지 않은데.
단일화에 대해 예, 제가 볼 때 진짜 이건 낙타가 바늘기보다 더 어려운.
진짜 그거보다 더 어려운 진짜. 예. 코끼리를 냉장고에 어떻게 집어넣어야 될까? <laughs> 그거보다 더 어려운 문제라서 저는 쉽지 않다고 보이고요.
아, 음,
저는 뭐 이건 일단 저는 국민의힘에서도 그냥 없는 카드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일단 좀 준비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아,
근데
없는 카드요. 예.
쉽지는 않겠다, 선거 자체가. 예.
근데 이준석 후보가 지시하고 내밀고 있는 카드는 확실해요. 친윤 정리예요. 왜냐면 이 후보가 단일화를 주도해 보는 방식은 어떻겠느냐. 그렇게 해서 들어가면 되잖아요. 라고 물어보니까 여론조사 경선을 통해서 내가 이긴다 한들 저는 그 세력이 결국에 어떻게 나올 것임을 잘 알고 있다 하면서 친윤을 향해서 쟤들은 어차피 나를 정치적으로 사망시킬 거다라고 계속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아니 뭐 근데 이준석 후보 입장에서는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지 않겠어요? 정말 솔직히 당대표를 <laughs> 우리가 과거에 봤지만은 그런 식으로 쫓아내는 게 어디 있어요, 솔직히.
네.
그렇죠.
그건 좀 아니었죠.
아,
솔직히 그때 당시에 좀 정말 그 당에서 조금 그래도 뭐 목소리를 내줄 법한 사람들도 오히려 침묵을 해버렸잖아요. 정권 초기이다 보니까.
그러네요.
좀 그런 부분에서 저는 뭐 이준석 후보의 어떤 그 트라우마도 뭐 그건 이해 못할 바 아니다.
네.
뭐 충분히 저라도 만약 제가 그 입장이더라도 쉽게 이걸 그냥 덥석 믿고 하겠다. 그리고 정치권의 약속이란 게 지켜집니까?
아, 안
그렇죠.
진짜 저번에 <laughs> 저는 안철수 의원 보면 정말 불쌍한 게 윤석열 대통령이랑 단일화했는데 그날 종이 쪼가리도 <laughs> 솔직히 합의서도 단일화 그 공동 선언문도 <laughs> 윤석열 대통령 안 가져갔잖아요.
지켜주죠.
솔직히 그때 그냥 놔두고 안철수 보고 이거 가져가셔야죠. 그러니까 아예 뭐 그냥 뭐 종이 쪼가리에 불과하다 이런 식으로 취급해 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그런 세력을 지금 당내에 있는데 어떤 걸 믿고 지금 이준석 후보가 뭘 담보로 갑니까? <laughs> 솔직히 이거 그냥 한낱 종이 쪼가리에 불과해질 수도 있는데.
정치에 도의가 없어졌구만. 네.